이그니스 불전사물 응용편 교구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붉은색 불 그림이 있는 스톤의 이름은 불전사물 중에 범종이라고 하겠습니다. 물 그림이 있는 파란색 스톤의 이름은 목어라고 하겠습니다. 초록색 ip사귀 모양의 스톤은 법고라고 하겠습니다. 구름 모양에 있는 스톤은 운판이라고 하겠습니다. 기본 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종의 스톤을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놓습니다. 보이시는 모양처럼 기역자 모양과 대각선 모양으로 가운데 같은 모양의 색깔을 둡니다. 역시 목어 스톤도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놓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준비가 기본 세팅이 되겠습니다. 게임 규칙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모든 스톤의 뒷면은 법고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의 규칙은 보이시는 스톤들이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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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으로 떨어졌을 경우 법고 스톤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건 게임의 기본 규칙입니다. 다음 게임 규칙은 목어의 순서나 범종의 순서일 경우 모든 스톤은 끝에서 채워 넣어가는 게 기본 규칙입니다. 중간에 넣는 건 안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돌을 따로따로 집어넣는 것도 되지 않습니다. 모든 이 스톤은 밀어서 가로나 세로 방향으로 밀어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연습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법고를 지켜야 하고 목어를 떨어뜨려야 하는 플레이어입니다. 이쪽에 계시는 플레이어는 목어를 지키고 범종을 떨어뜨려야 하는 플레이어입니다. 자, 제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움판의 스톤을 사용하셔도 되고 법고의 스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법고의 스톤이 제일 끝에 있을 경우에는 움판의 스톤으로도 법고의 스톤으로도 밀 수 없습니다. 마지막 부분의 스톤이 법고일 경우에는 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밀게 되면 중간에 있는 법고 스톤은 밀릴 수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법고 스톤은 밀릴 수 있지만 끝에 있는 법고 스톤은 더 이상 밀어낼 수 없습니다. 자, 이 경우에 법고 스톤을 법고로 밀어서 끝에 움판의 스톤은 밀어낼 수 있습니다. 또 지금 있는 움판의 스톤으로도 계속 밀 수 있겠죠. 법고가 가운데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상관없이 밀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스톤들은 다시 범종이나 움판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되돌려서 법고 스톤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밀리는 법고 스톤은 가능하고요. 법고 스톤을 채워서 움판을 채우고 채운 다음에 법고가 또 마지막에 있을 경우엔 더 이상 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 방향에서 미는 건 역시 가능합니다. 떨어진 움판 스톤은 다시 법고 스톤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범종인 제 차례입니다. 모고인 상대방 차례고요. 또 범종인 제 차례입니다. 자, 이렇게 같은 그림이 한 줄이 되었을 경우에는 이 줄이 사라지게 됩니다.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는 이 줄은 법고로 사용하게 되고요. 이쪽 줄은 공간이 없어지는 걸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공간은 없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범종 목어 차례 순서대로 채워져서 보이시는 것처럼 중간에 있는 열이 같은 그림이 되었을 때는 중간에 같은 열이 되었었다고 해도 없어질 수 없습니다. 지금 없어지는 공간은 가로, 세로, 가에 있을 때에만 없어지는 거고 중간에 있는 열은 이대로 살아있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끈 열이 다시 채워지게 되고 끈 열이 같은 그림이 됐을 경우에는 똑같이 공간이 없어지게 되고 공간은 계속 줄어들게 됩니다. 범종을 지켜야 하는 제 차례가 됐을 경우에 보이시는 것처럼 끝쪽에 있는 제 범종을 지키기 위해서는 저는 밀어내야 하지만 역시나 끝에 법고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밀 수 없습니다. 반대로 밀어 파란색 목어를 계속 빼내야 하는데 반대로 목어의 플레이어가 밀 경우 끝에 법고가 있기 때문에 밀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엔 붉은색 범종을 떼내야 하는 목어의 경우는 계속 떼어낼 수 있겠죠. 이렇게 서로서로 자신의 스톤을 지켜야 하는 게임인데요. 마지막에 자신의 스톤이 가장 많이 남은 플레이어가 이기게 됩니다.